수학의 답, 직각삼각형의 변의 길이. 자, 삼각비의 활용에 관련된 문제인데요. 여러분들께서 아마 교과서를 보시면 굉장히 무시무시한 공식들이 확 쏟아져 나오는 파트입니다. 그런데 그 공식들 선생님이 지금 하나도 제시해드리지 않고 바로 문제를 볼 거예요. 그 얘기는 그 공식들은 외우는 공식이 아니란 얘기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해해서 충분히 풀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러한 형태의 문제, 여러분들이 막 공식을 달달달달 외워서 푸는 이 문제를 갖다가 외우지 않아도 우리는 맞힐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같이 함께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의 길이를 나타내는 것이 아닌 것 했어요. 에이비의 길이가 아닌 것. 자, 천천히 가볼게요. 일 번 보면 A 탄젠트 C, 이거 좀 무섭잖아요, 일단. 그죠? 어, 일 번. A 탄젠트 C인데 일단은 탄젠트 C가 뭔가 한번 찾아볼까요? 기준각이 여기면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죠. 결국 소문자 A분의 에이비예요. 소문자 A분의 에이비. 근데 여기다가 그대로 대입해보면 A 곱하기 탄젠트 A가 뭐라고요? 탄젠트 C가 A분의 에이비. 그럼 A분의 A는 약분되니까 그대로 에이비를 나타내는 게 옳다란 얘기입니다. 외우는 게 아니에요. 아셨죠? 자, 그 다음 두 번째. 탄젠트 A분의 A가 과연 에이비가 되는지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걸 우리가 바꿨으면 A 나누기 탄젠트 A라는 얘기거든요. 그죠? 오케이. 그럼 탄젠트 A가 뭔가 여기다 한번 따로 구해보면 탄젠트 A 기준각이 이쪽이 됐어요. 그럼 뭐죠? 에이비분의 소문자 A예요. 오케이. 에이비분의 소문자 A. 요게 탄젠트 A예요. 그러면 A 나누기 했으니까 그대로 A 나누기 한 다음에 탄젠트 A 자리에다가 에이비분의 A를 대입해보면 이제 이거 곱하기로 고치면서 역수 취할 거잖아. 그죠? 그러니까 그대로 약분돼서 누가 남아? 에이비가 남아요. 아, 이 값도 뭘 의미해? 에이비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러면 세 번째 B sin A, 아마 여러분들 이것도 공식 많이 봤을 겁니다. 자, 삼 번 한번 가볼게요. 자, 일단 sin A는 뭐분의 뭡니까? sin A 그냥 바로 가볼까요? 자, B 곱하기 sin A, sin A는 빗변분의 높이, B분의 A. 그럼 약분돼서 뭐가 되죠? A가 되네. 구하라는 게 뭐예요? 에이비가 되는 거 찾으려 했는데 A가 됐어. 맞아요? 틀려요? 맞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삼 번이 답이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하는 거예요. 자, 사 번 같은 경우에는 B 곱하기 sin C예요. sin C, C, sin. 그럼 빗변분의 높이, B분의 에이비. 그대로 우리가 대입만 해보면 여러분들께서 어렵지 않게 에이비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그래서 사 번은 옳은 거고요. 자, 오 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? 오 번 B 코사인 A인데 코사인 A는 빗변분의 밑변이잖아. 그죠? 그래서 B분의 에이비 이렇게 대입해보면 결국 약분돼서 에이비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께서 교과서에 나와 있는 공식 선생님이 하나만 대표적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게 있어요.
자, 예를 들어서 우리가 sin A가 뭐분의 뭐라는 걸 알고 있죠? B분의 A라는 걸 알고 있어요. 그럼 책에 보면 공식이 뭐라고 돼 있냐면 A는 B sin A. 아, A는 B sin A. 높이를 구하고 싶을 때 기준각을 알고 있고 빗변을 알고 있고 높이를 구하고 싶으면 이 공식에 대입하면 돼 라고 나와 있는데 이 공식은 외우는 공식이 아니라는 거 눈에 보이죠, 이제. 왜? 아, 여기 sin A의 뜻에서 양변에 B만 곱해주면 바로 A에 대한 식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공식들 하나하나를 암기하지 않더라도 사인과 코사인, 탄젠트의 뜻에 맞춰서 구하기만 하면 어떠한 문제든 해결할 수 있다. 오늘 수학의 답입니다.